일기예보를 보면 불쾌지수는 얼마이고 하는 불쾌지수가 0이나 100인 날이 있었나요? 그리고 0일 때의 기분은 어떤가요? 물론 아주 좋을 것 같지만 또 100일 때는 사람들이 다 짜증내고 괜히 화내고 그러겠죠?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불쾌지수는 원래 미국에서 계산하기 시작한 것으로 건구온도와 습구온도의 계산식을 대입하여 계산합니다. 그러나 습구온도는 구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으므로 편의상 습구온도를 상대습도로 계산합니다. 그 계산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D9 타 0, 55 플러스 32di 불쾌지수 타 건구온도 RH 상대습도에 의한 불쾌지수는 0에서부터 100에 이르는 백분비가 아니며 기온과 습도에 의한 실제 느끼는 기온과 비슷한 것을 미국에서 쓰는 화씨로 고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론적으로는 0 이하나 100 이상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화씨 0도는 섭씨로 17, 8도 정도 되고요. 화씨 100도는 섭씨로 37, 8도 정도 됩니다. 섭씨 40도의 습도가 90%라면 위 계산 공식에 의해 불쾌지수는 100도를 넘게 됩니다. 그보다 더 높은 온도라면 습도가 더 낮더라도 불쾌지수가 100을 넘을 수 있게 되겠죠. 일반적으로 불쾌지수가 83 이상이면 전원 불쾌하다고 하며 86 이상이면 매우 불쾌라고 하니 불쾌지수가 100이면 그 정도가 매우 심하다는 것이야 두말할 나위 없겠죠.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현실적으로 불쾌지수 100 이상이 나오기는 매우 힘들고요. 미국에는 그러한 경우가 종종 나타납니다. 한편 불쾌지수가 68 이하이면 일반적으로 전원 쾌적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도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으며 무조건 낮을수록 쾌적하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 계산식에 의해 기온이 25도의 습도가 70% 정도면 불쾌지수가 0 정도가 됩니다. 만 이런 추운 날씨에 쾌적하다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68 이하이면 전원 쾌적하다고 하나 대략적으로 볼 때 섭씨 10도에 해당하는 50 이하면 오히려 추위 때문에 불쾌를 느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때문에 화씨 68도에 해당하는 섭씨 20도 이하면 불쾌지수를 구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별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하의 온도에서는 기온과 풍속을 대입하는 식으로 체감 온도라는 것을 계산하여 얼마나 추운지를 가늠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